1초 만에 바꿀 수 있는 첫 번째 교정 방법입니다. 제 고객님이 하루 종일 서서 일하세요. 그래서 제가 스트레칭도 알려드리고 근력 운동도 계속 시켜드리거든요. 근데 이게 한계가 있더라고요. 매일 바쁘시기도 하고 체력적으로도 많이 힘드시니까 일을 하실 때 허리가 계속 편안하지 않거나 묵직하거나 또는 뻐근하고 심할 땐 쑤신다고 얘기를 저한테 하세요. 다리에도 느낌이 안 좋은 날이 가끔 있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고객님의 허리를 편안하게 해드릴 수 있을까 계속 생각하고 생각하고 저는 정말 조바심이 많이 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단순히 근력 운동하고 스트레칭뿐만 아니라 오래 서 있을 때 좋은 자세를 연구를 많이 했습니다. 공부도 많이 하고요. 오래 서 있을 때 좋은 제품들도 많이 찾아봤습니다. 그때 때마침 일본의 한 연구기관에 기회가 되어서 가게 되었거든요. 그때 아주 쉽지만 생각지도 못한 것들을 많이 배우고 왔어요. 그래서 그 중에 확실하고 바로 할 수 있는 것부터 고객님께 알려드렸고, 그때부터 고객님의 허리가 불편하게 되는 시간이 엄청 늦어졌어요. 가끔은 괜찮은 날도 생기고요. 이론과 원리는 조금 복잡하긴 하지만 자세는 1초면 따라할 수 있습니다. 현재 혹시 허리가 불편하시거나 오래 서서 일을 하고 계신다면 아주 쉽게 허리의 통증을 줄여줄 수 있으니까 꼭 한번 따라해 보세요. 보통의 경우 저희는 발을 Y자 형태로 서 있거나 짝다리로 있을 때 발끝이 많이 벌어져 있어요. 이렇게 되면 사람의 몸의 무게중심은 중간보다 뒤로 가게 되어 있거든요. 이때 우리의 코어 근력과 엉덩이 근력이 없다면 체중의 압력 대부분이 허리 쪽으로 갈 거예요. 그러다가 무릎, 오금, 종아리, 발바닥 쪽도 불편하거나 통증이 생기고요. 허리 및 근골격계 저널에 실린 저자 김대우님의 두 명의 만성요통에서 후방위치 무게중심이 요추 신전 근력 및 균형 및 요추 전만증에 미치는 영향이라는 연구에서 제가 쉽게 표현해 드리면 허리 아픈 거랑 뒤쪽에 무게중심이 있는 거랑 연관이 있다는 말이에요. 또한 일본의 저자 하세가와 테츠야의 4명이 쓴 논문 서 있는 동안의 요추 부하와 요추 통증과의 관계라는 연구에서는 요통 있는 집단이 비통증 집단보다 서 있을 때 추간판 압력 및 허리 모멘트가 유의하게 컸고요. 특히 추간판 압력이 요통 존재의 독립 변수로 확인된다고 말합니다. 쉽게 말하면 허리로 가는 압력이 심해지면 허리 통증이 생길 수 있는 요인이 될 수 있다고 말하는 겁니다. 즉, 우리는 허리 통증을 줄이려면 허리로 가는 압력을 줄여야 하고요. 압력을 줄이려면 무게중심을 앞으로 가져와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1초 만에 무게중심을 앞으로 가져올 수 있을까요? 상상이 가시나요? 바로 답은 발끝을 A자로 모으는 겁니다. 우리는 이제부터 A자로 발끝을 모으고 서게 될 겁니다. 이렇게 했을 때 체중은 뒤꿈치에서 발바닥의 정가운데 또는 앞쪽으로 이동하게 될 거예요. 그렇게 되면 허리 쪽의 압력은 바로 떨어지게 됩니다.
한번 바로 지금 따라 해보십시오. 짝다리를 짚고 서 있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보통의 경우에는 발끝이 이렇게 벌어져 있죠. 하지만 우리는 이제 발끝을 닫아주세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허리로 가는 압력이 바로 즉각 낮아질 겁니다. 그러니 허리가 불편하거나 저희 고객님처럼 오래 서서 일을 하신다면 지금부터 당장 서 있는 자세를 A자 형태로 바꾸세요. 허리가 아픈 이유는 아주 다양하지만 근본적으로 허리뼈 사이의 간격이 좁아지는 게 가장 큰 이유입니다. 간격이 좁아지지 않게 하려면 압력이 올라가는 것을 저희가 막아야겠죠. 압력이 올라가지 않게 하려면 위에서 설명드렸듯이 서 있는 자세부터 바꿔보세요. 그 효과는 즉시 나타날 겁니다. 허리 통증을 없애기 위한 자세를 알려드렸으니 허리 통증에 좋은 운동들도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구독하시고 좋은 정보 받아가세요. 통증이나 운동으로 걱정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도와드릴 겁니다. 건강하십시오.